안녕하세요. 학습지를 대신해서 집에서 유튜브를 통해 배우는 목동쌤 소나무 한자입니다. 준 오 급 이 단원 일 회 수업인데요. 여기서 급수는 한국어문회 기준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글자는 홀로 독자인데요. 홀로 독은 왼쪽은 개견부수이고 오른쪽은 촉나라 촉자입니다. 그런데 개견부수의 변형부수는 손수의 변형부수와 대충 쓰면 글자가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다르다는 거 알고 쓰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견은 하나, 둘, 셋. 그러니까 이 부분이 튀어나오지 않도록 써야 돼요. 이렇게 써야 되는데 대충 해서 이렇게 한다거나 그러면 또 위아래가 비슷해져서 뭐하고 비슷해지냐? 손수의 변형부수와 비슷해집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하나, 둘, 셋. 두 번째 획이 튀어나가지 않도록 쓰는 것이 개견이고 손수는 하나, 둘, 셋 이렇게 써야 됩니다. 다시 홀로 독자로 돌아와서 홀로 독자는 왼쪽은 개견부수, 오른쪽은 촉나라 촉에서 발음으로 왔습니다. 개가 어슬렁어슬렁 혼자 다닌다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고요. 쓰임은 독립적이다, 또 독창, 혼자 불렀다 해서 혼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홀로 독. 개견 옆에 촉나라 촉자가 와서 홀로 독. 다음 글자는 어질 양자인데요. 어질 양자는 위는 점이 있고 밑에는 그칠 간부수가 오는데 이 어질 양자는 그칠 간하고는 상관도 없고 점하고도 상관이 없어요. 그냥 어질양하고 그냥 외워야 될 것 같고요. 어질다라는 뜻은 좋다, 잘한다, 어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선량하다, 좋지 않다 할 때 불량하다 이럴 때 쓰는 글자입니다. 어질양자를 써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어질양 하나 점 찍고 그칠 간자가 밑에 와서 어질양. 다음 글자는 밝을 랑자인데 밝을 랑자는 왼쪽은 앞에서 본 어질양이고 오른쪽은 달월, 그래서 달이 밝아 밝을 랑입니다. 밝을 랑은 앞에 어질양은 량이죠. 량. 근데 여기선 랑입니다. 쓰임은 명랑하다, 또 뭐 시를 낭독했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밝을 랑. 왼쪽에 어질양, 오른쪽에 달월이 와서 달이 밝아 밝을 랑. 다음 글자는 나그네 려. 나그네 려는 글자가 상당히 어렵거든요. 나그네 려는 모방 옆에 여기 사람인이 오는 게 나붓길 언자인데 비슷한 글자가 앞에서 두 개나 배웠습니다. 하나는 결의 족이고 하나는 기기인데 어느 부분이 똑같냐 하면 나부끼 런자 부분까지가 똑같아요. 그래서 화살시가 들어가면 결의조, 극이가 들어가면 기기, 그리고 옛날 글자에서 보면 여러 사람의 뜻이라는데 이렇게 생기게 들어가면 나그네 려자입니다. 예전엔 전쟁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우리 민족이 우리 깃발을 들고 또 여기저기 나그네처럼 전쟁을 떠났다 할 때 나온 글자입니다. 쓰임을 보면 여행, 또 우리 여권 할 때도 쓰이고 여객선 할 때도 쓰이고요. 그리고 이게 군대에서 나온 글자이기 때문에 그 부대 단위, 사단, 여단 할 때, 그때 여단 할 때도 이 글자를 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그네, 려, 모방, 사람인 이렇게 쓰여서 나그네, 려. 다음 글자는 지날 역자인데요. 여기 지나가다, 세월이 지나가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쓰임에서 보면 역사, 경력, 이력 이런 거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이 글자는 요 위에 것만으로도 뜻이 그 책력력이란 뜻이 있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그 밑에는 그칠지 불수인데 저는 그냥 외우기 쉽게 벼화 두 개가 있다. 벼는 한 번 심어서 거둘 때까지 일 년이 지나가잖아요. 또 일 년이 지나가고 그 옆에 또 벼를 심어서 일 년이 지나가고 일 년, 이 년이 지나가서 역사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외우도록 합니다. 그래서 지날 역, 역사, 히스토리 할 때 지날 역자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섯, 지날 역. 벼화가 두 개 들어가고 밑에 그칠지가 와서 한 해, 두 해가 지나갔다. 지날 역. 다음 글자는 익힐 연자인데요. 이 익힐 연자는 왼쪽은 실사부수이고 오른쪽은 가릴 간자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을 가려내는 연습을 많이 했다 할 때 익힐 연자인데 쓰임을 보면 연습했다, 훈련했다 할 때 쓰는 글자입니다. 이 실사부수는 실사부수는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배운 게 굉장히 많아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사 옆에 샘천이 오면 줄선, 실사 옆에 합팔합자가 오면 줄급. 여기 줄선에서 줄은 라인이란 뜻이고 여기서 줄급에서 줄은 기부, 주다라는 뜻이에요. 길할 길자가 오면 매질결, 성실시자가 오면 종이지, 미칠 급자가 오면 등급급, 그리고 매질 약자입니다. 별로 몇 글자 배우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많으니까 앞으로 우리가 삼 급까지 배우려면 정말 많거든요. 그래서 실사부수가 나올 때마다 꼭 옛 것도 복습해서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익힐 련. 실사 옆에 가릴 간자가 와서 익힐 련. 그런데 주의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실사 부수를 컴퓨터로만 본 친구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쓰거든요. 이렇게 쓰면 틀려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 부분은 컴퓨터라 그렇게 나온 거고 획이 아니에요. 다음 글자는 일할 노자인데요. 일할 노자는 불화가 두 개 들어가죠. 불 밑에 불을 두 개나 켜놓고 힘써서 일한다. 이렇게 외우면 되겠습니다. 쓰임에서 보면 노동, 또 뭐 너무 애썼다, 과로했다 예를 들 수 있습니다. 한번 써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일할, 로. 불을 두 개 켜고 덮고 힘으로 일한다, 힘써서 일한다. 일할, 로. 다음 글자는 무리류입니다. 무리류는 왼쪽의 윗부분은 쌀미, 아랫부분은 개견, 그리고 오른쪽은 머리혈 부수죠. 머리혈은 머리, 우두머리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부수인데 이 글자에서 볼 때 개견과 머리혈 부수 여기까지만 쓰면 잘 쓰는 글자가 아닌 엇비슷할 뇌자입니다. 그래서 엇비슷한 개들끼리 무리지어 다닌다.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쓰임은 그룹, 집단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종류, 분류, 뭐 요요상종 이럴 때 쓰는 글자입니다. 한번 써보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무리류, 쌀미, 개견, 머리혈이 와서 무리류. 여덟 글자를 다 배웠는데 오늘 글자 좀 복잡하니까 충분히 쓰고 확실하게 될 때까지 연습하고 또 비슷한 글자와 쓰임에 들어가는 단어도 공부해보고 그리고 앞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도록 합니다. 지금까지 준 오급에서 배운 글자들이 위에부터 이렇게 천천히 처음부터 끝까지 배운 데까지 꼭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